안녕하세요, 임피티입니다. 발목이나 무릎에 관절염이 있을 때는 걷기 동작이 오히려 관절에 큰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충격을 최소화하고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는 운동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오늘은 도구 없이 앉아서 또는 서서 할 수 있는 저충격 운동 다섯 가지 함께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종아리 근육을 강화하고 전신을 혈액순환시켜주는 운동 함께 해보겠습니다. 의자에 편안하게 앉은 다음에 골반과 무릎과 엄지발가락이 일직선상에 올 수 있도록 자세를 잡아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허리는 펴고, 자, 손바닥을 무릎 위에 올려놓은 다음 체중을 살짝 눌러보세요. 그 상태에서 뒤꿈치 들기를 쭉 해보겠습니다. 자, 뒤꿈치를 내릴 때에는 체중을 느끼면서 천천히 내렸다가 땅에 발 뒤꿈치가 닿는 순간 다시 올라오는 거예요. 계속 해볼게요. 하나, 둘, 천천히 땅에 닿으면 바로 셋, 잘하고 있습니다. 넷, 자, 열 번 채워볼게요. 다섯, 여섯, 일곱, 쭉, 여덟, 아홉, 한 번만, 열. 잘하셨어요. 그 다음은 앉아서 허벅지 앞쪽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는 운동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세는 똑같고요. 자, 한쪽 다리를 쭉 펴보세요. 그 상태에서 자, 발끝을 내 몸쪽으로 당기고, 자, 십 초 버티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이번에는 그 상태에서 조금만 들어 올리기. 자, 이렇게 다리를 들어 올리면 내 허벅지 근육이 처음 시작되는 이 부분이 딱 꼬집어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열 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잘하셨어요. 반대발 해볼게요. 똑같이 다리를 쭉 펴고 발끝을 내 몸쪽으로 버-, 당겨서 십 초 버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리 들어 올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잘하셨어요. 이어서 인피티 홈트에서 서서 하는 동작으로 많이 했던 동작인데요. 허벅지 근육을 강화하면서 내장지방 연소 효과까지 나는 무릎 농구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무릎을 들어 올리면서 손바닥으로 농구공을 튕기듯이 퉁퉁 쳐주는 동작이에요. 자, 어렵지 않은 동작이니까 서른 번만 함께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호흡, 셋, 소리내서 숫자 세기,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Good! 다음은 허리의 유연성을 향상시키면서 척추 건강을 개선시켜 줄 수 있는 운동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바른 자세로 앉고요. 가슴을 펴고 손바닥을 포개서 내 턱 아래 윗가슴 높이까지 들어주세요. 그 상태에서 자, 이 팔꿈치가 약간 대각선 하늘을 향한다는 생각을 하며 쭉 들어 올려 볼게요. 그러면 등 근육부터 옆구리 근육까지 스트레칭 되는 느낌 드시죠? 자, 십 초 버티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돌아오고 <laughs> 반대쪽 팔꿈치가 대각선 하늘을 향하게 쭉 들어 올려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돌아오고. 마지막 동작은 우리가 하체 힘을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코어 근육이 중요하죠. 그래서 복근 운동 함께 해보겠습니다. 방금 전 동작처럼 손바닥을 포개서 가슴 높이로 들어주시고, 자, 다리는 조금 넓게 벌려도 되고요. 복부 긴장한 상태에서 내 상체를, 이 팔꿈치를 좌우로 이렇게 흔들어 볼게요. 복부 긴장하고 그러면 어떤가요? 배에 힘이 딱 들어가시죠? 그 느낌을 잘 잡고 서른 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복부 긴장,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이쿠, 좋아요. <laughs> 정말 잘하셨어요. 네, 오늘 이렇게 집에서 편안하게 따라할 수 있는 저충격 운동 다섯 가지 해봤습니다. 하루에 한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만 이 영상을 반복해주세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